사순절 열일곱 번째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사랑으로 찾아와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메마른 세상 속에서 영원한 생명수 되어 주시는 주님을 경험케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주어진 일상 속에서 때때로 찾아오는 여러 삶의 문제와 고난 가운데에 세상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생명의 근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견고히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사순절 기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사역을 통해 저희들에게 전하시고자 한 영적 메시지와 방향을 우리 가슴 가운데에 분명하게 새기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를 통한 온전한 감격과 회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